시대를 열어가는 담대한 지성. 부산대학교 2023학년도 백혈병, 소아암 등 난치병력자 전형 안내. 백혈병, 소아암 등 난치병력자 지원 자격은 국내 정규 고등학교 졸업 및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의하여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 인정자로서 한국백혈병 소아암협회 추천을 받은 학생은 지원 가능합니다. 백혈병, 소아암 등 난치병력자로 지원하는 학생은 지원 자격 확인을 위한 한국백혈병 소아암협회 추천서를 지정된 일자에 제출해야 합니다. 백혈병, 소아암 등 난치병력자가 2023학년도 부산대학교 수시 모집에 지원 가능한 전형은 학생부 종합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 2로 해당 모집 단위에서 총 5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 사회적 배려 대상 전형 2는 백혈병, 소아암 등 난치병력자 외에도 아동복지시설 거주자, 다문화 가정 자녀도 지원할 수 있으며 학교생활기록부 서류종합평가 100%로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부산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통하여 충실한 학교생활을 기반으로 한 학업 열정과 모집단위 특성에 부합하는 잠재력을 지닌 인재를 선발하고자 학업 역량, 진로 역량, 사회 역량을 평가합니다. 학업 역량의 평가 요소는 학업 준비도와 학업 주도성이 있으며 이수교과의 학업 성취도뿐만 아니라 학생의 교과 선택 및 이수 노력, 학업 태도 및 탐구 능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진로 역량은 전공 또는 계열 관련 교과 이수 노력 및 학업 성취도와 더불어 학업 태도 및 탐구 능력을 평가하며 교과 외 활동 중 자기개발 노력을 통하여 성장 가능성을 평가하게 됩니다. 사회 역량은 학교 생활에서 나타나는 협력 활동과 의사소통 능력, 리더십뿐 아니라 공동체의식, 성실성 등을 평가합니다. 2022학년도 경쟁률과 합격자 교과 성적 평균 등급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법에 따라 평가하며 지원자의 교육적 환경, 자기관리 능력, 학업수행 능력 등을 고려하여 종합평가하게 됩니다. 2022년 9월 13일부터 9월 17일까지 5일간 2023학년도 수시 모집 원서를 접수합니다. 지원 자격 확인을 위한 서류 제출 기간은 2022년 9월 13일부터 9월 19일까지며 기한 내 제출 서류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불합격 처리됩니다. 2023학년도 수시 모집 합격자는 12월 15일에 발표하며 합격자들은 12월 19일까지 온라인 문서 등록을 하고 12월 26일까지 3차에 걸쳐 충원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전년도 경쟁률, 최종 후보 합격 순위, 평균 성적 등 대학 입학 전형 결과와 진로, 진학과 관련한 많은 자료들이 부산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학생이 더 행복한 대학, 학생과 함께 성장하는 부산대학교 2023학년도 백혈병,소아암 등 난치병력자 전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